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선입니다. 엄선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여기입니다. 뼈대 같은 경우에는 경량 철골 구조로 벽돌을 또 마감을 딱 튼튼하게 마감을 한 오늘의 주택인데요. 여기는 일 호선 전철역 성환역에서 내리시면 굉장히 가까운 그런 곳이에요. 여기 신축 전원주택이니까 즉시 입주 가능한 오늘의 주택을 제가 요목조목 설명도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네, 이 동네는 익숙하실 거예요. 여기는 성환의 베스트빌리지라고 해서 어, 이제 성환 사시거나 그리고 전원주택을 찾으려고 하셨던 분들 중에 한 번쯤은 오셨지 않을까요? <laughs> 네, 오늘의 주택에 이제 제가 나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토지는 백이십사 평 정도가 되고요. 도로 지분까지 다 같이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오늘의 주택 제가 앞에 나와 있는데 매물번호 일칠공육공을 검색하시면 요 집에 자세한 정보 제가 써놨어요. 천안시 성환읍이고요. 매매금액 사억 이천, 토지는 백이십사 평, 건물은 삼십칠 평. 어, 저희가 혼자 쓰는 땅이 백이십사 평이에요. 여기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일 층 단층 건물로 어, 요거 담장부터 모든 마감을 다 깔끔하게 벽돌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우선 여기는 경량철골 구조로 이제 벽돌로 마감을 했고요. 난방은 엘피지, 방은 두 개, 욕실 두 개. 방이 두 개인 만큼 여기 자체가 두 분이 살기에는 엄청 널찍하게 네, 잘 사실 거예요. 그리고 수도는 상수도, 그리고 오하수는 이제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고, 주차는 이렇게 앞에도 할 수 있지만 안쪽으로도 두 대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방향은 동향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만약에 벽돌을 약간 적벽돌만 썼으면 굉장히 조금 심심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색깔을 또 두 가지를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포인트도 되면서 네, 깔끔하게 마감이 되고, 벽돌 쌓는 것도 약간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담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포인트를 네, 한결같이 이렇게 딱 벽돌도 네, 이렇게 담장을 했습니다. 실제로 안에 들어왔었을 때 텃밭 공간은 충분하게 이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어느 정도 땅이 있는 그런 오늘의 주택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저랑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만약에 이제 주차를 이쪽으로 했으면요, 네, 비 맞지 않게끔 네, 이렇게 지붕을 또 널찍하게 뺐고요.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 여기가 이제 다 친환경 소재로 사용을 했더라고요. 모두 다 이렇게 황토 벽돌로 하나하나 이제 마감을 했더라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네, 이쪽에 널찍한 방, 방이 두 개인 대신에 창문도 크게 크게 큼지막하게 뺐고 모두 다 황토 벽돌로 마감을 했으니까 네, 굉장히 친환경적인 소재로 가지고 이제 마감을 했어요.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있고요. 그리고 계단실 옆에 약간 창고 사용할 수 있게끔 네, 해놨고요.
그리고 어, 여기 같은 경우에 거실이 굉장히 널찍하죠. 지금 다른 집 같은 경우에는 요 샤시 큰 통 창문이 이렇게 하나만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두 곳이 들어가다 보니까 얼마나 넓은지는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식탁을 갖다 놓고 소파는 요 가운데에 놓고 티비 놓아도 네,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아직 마감이 안 된 게 요쪽에 이제 싱크대 자리가 들어오게 될 거예요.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안방인데 여기 방도 엄청 널찍하게 빼, 빼셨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네, 이젠 네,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키포인트가 뭐냐면요, 거실도 널찍하고 두 분이서 살기에는 네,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네. 여기서 키포인트가 이게 킥입니다. 네. 바로바로 이제 바깥을 나가서 내 땅 안에서 이제 모든 것들을 바로바로 바깥에 나올 수 있으면서 꽃도 가꾸면서 네, 텃밭 생활 하시면서 여기를 약간 어닝을 조금 설치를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네, <laughs> 이렇게 그냥 가만히 앉아서 쉴 수 있는 네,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네, 바로 이제 북부 스포츠 센터이기 때문에 뭐 수영 그리고 헬스 뭐 다목적 체육관이죠. 네, 그래서 그것도 다 설, 이제 되어 있으니까 운동도 하시면서 동네도 다 이제 퀄리티가 좋으니까 네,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신축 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일칠공육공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 제가 써놨으니까요. 자세한 정보는 저희 OK부동산 어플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신축 전원주택 매매였어요. 네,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집은 오케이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아프지 마세요. <laughs> 네, 요즘에 어우, 자꾸 이렇게 아프니까 뭔가 이렇게 힘도 떨어지고 네, 그런데 다들 건강이 첫 번째입니다. 일단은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가 제 번호인데요. 네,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만 보내주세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일 연출할 테니까요. 매물 주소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